엄마표 지오지브라 수학. 삼각형 세 내각의 크기의 합. 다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삼각형을 그려주세요. 다각형 도구를 선택해주세요. 다각형 도구를 선택한 후 삼각형을 그려주세요. 처음 꼭지점을 눌러서 닫아주세요. 각 도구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내각을 표시하세요. 각 도구를 선택해주세요. 각 도구를 선택한 후 점 A, 점 C, 점 B를 눌러주세요. 점 C, 점 B, 점 A를 눌러주세요. 점 B, 점 A, 점 C를 눌러주세요. 문제 함께 풀기. 지오지브라에서 만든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를 쓰세요.
육십오 도, 육십이 도, 오십삼 도입니다.
지오지브라에서 만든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세요.
육십오 도 더하기 육십이 도 더하기 오십삼 도는 팔십 도입니다.
이동 도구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꼭지점을 움직여보세요. 이동 도구를 선택해주세요. 이동 도구를 선택한 후 점 A를 누르면서 움직여주세요. 점 B를 누르면서 움직여주세요. 점 C를 누르면서 움직여주세요.
탐구하기. 점 A, 점 B, 점 C를 이동시킬 때 어떤 변화가 나타났는지 자유롭게 말해보세요.
점의 움직임에 따라 각도가 변하였다.
이동 도구를 이용해서 점 A, 점 B, 점 C를 움직였을 때 삼각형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어떻게 변했는지 말해보세요.
삼각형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변하지 않았다. 삼각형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삼각형의 모양이 변해도 백팔십 도로 일정하다.